우리 원도심에 부족한 문화시설 건립 소홀히 하지 않았습니다. 2015년 송내동에 부천 최초의 문화종합센터라고 할 수 있는 송내 어울마당이 건립되었습니다. 2017년에 개관한 괴안동의 소사 청소년센터도 있습니다. 우리 지역엔 마땅한 청소년 시설이 없어서 학생들이 중동으로, 상동으로, 서울로 원정을 떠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여가부 사업으로 소사 청소년 수련관 건립을 추진했습니다. 제가 국회 여성가족위원장을 맡고 있을 때여서 기회가 좋았습니다. 지금은 대기 인원이 있을 정도로 소사 청소년센터가 인기가 좋다고 하니까 정말 뿌듯합니다. 그리고 옥길의 자랑, 별빛마루 도서관, 디자인 설계부터 공간 구성까지 전부 우리 주민들 참여로 만들어졌는데요. 주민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반영하느라 중간에 설계도 여러 번 바꾸었습니다. 약속했던 시간보다 좀 지연은 됐지만 최선을 다해서 최고로 준비했습니다. 역곡 밝은 도서관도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서 만들게 된 공간입니다. 어느 기자님이 작지만 가장 강한 상생의 도서관이라고 하면서 삼각형의 못생긴 땅을 가장 밝은 도서관으로 탄생시켰다고 평가하셨는데요. 저도 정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소사 어울마당에 있는 소사생활문화센터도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많은 취미 동호 회원들이 이용하는 문화의 메카라고 하더군요. 우리 소사 밝고 살기 좋아졌지요. 다음은 여가와 건강을 위한 김상희표 사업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생활체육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요. 시설이 많이 부족하지요. 그래서 배드민턴 전용 경기장 두 곳, 솔안말 배드민턴 경기장, 그리고 부천의 유일한 전용 배드민턴 체육관 만들었습니다. 옥길지구에는 축구를 할 수 있는 다목적 경기장을 만들고 관내 학교들과 운동장 개방을 협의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영장 설치 요청이 정말 많았는데요. 그래서 수영장 세 곳을 확보해 놓았습니다. 송내 사유체육관 별관 수영장은 내년에 완공되고요. 삼양홀딩스 부지에도 공공수영장이 건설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옥길 문화체육센터에 수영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원도심에는 주민들이 쉴 수 있는 공원도 부족한 편입니다. 우리 지역엔 성주산이라고 하는 좋은 환경이 있지만 제대로 활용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든 제 첫 작품, 바로 송내 근린공원입니다. 범죄 예방이 중요하다는 주민들의 의견에 따라 곳곳에 공원 안을 들여다볼 수 있는 개방형 공원으로 설계했고요. 소사 본동에는 소사대공원이 있지요. 소사대공원 역시 확장하려던 부지가 대부분 사유지라 실현이 어려운 상황이었는데요. 그린벨트 훼손지 복구 사업이라고 하는 묘안을 찾아내서 이제 진짜 대공원으로 확장해 내게 되었습니다. 집 가까운 도심 내 소규모 공원 정비 사업도 꾸준히 진행했습니다. 화면으로 보시는 것처럼 우리 지역 도심에 총 14곳의 소규모 공원이 정비를 끝내고 재개장했습니다. 더 건강한 소사, 더 쾌적한 소사를 향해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드디어 삼양 중기부지에 아파트가 들어섭니다. 현재 983세대 분양 마무리 단계에 있고요. 2027년에 입주합니다. 삼양 부지에는 소음, 분진 때문에 주민들께서 아주 정말 속앓이를 많이 하셨습니다. 주민들께서 비대위를 꾸리고 비대위와 함께 공동행동에 나섰습니다. 삼양사 사장단과 5차례 협의를 하고 부천시와 부지개발에 대한 MOU를 맺도록 했고요. 이제는 남은 것은 우리 주민들이 원하는 시설을 확보하는 것이었습니다. 부천시와 함께 주민소통을 진행해서 가장 필요한 도로 확장, 도서관, 수영장, 주차장, 공원을 공공기여로 받도록 확정지었습니다. 이것을 설계에 반영하고 지난 6월에는 건축허가 받아냈습니다. 2026년 하반기에 조성될 계획입니다. 마지막까지 좋은 결과 낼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마을 공동체를 되살리는 국토부의 도시재생사업부터 시작했습니다. 2016년 시작된 소사 본동 사업은 국토부 장관상을 받을 정도로 주민들의 참여와 노력이 대단했습니다. 지금도 추진 중인 심곡 본동 사업은 부처 연계 예산까지 포함하면 2천억 원이 넘는 계획으로 집중 투입될 예정입니다. 도시재생사업의 다음 단계는 본격적인 원도심 정비사업입니다. 이번 21대 국회에서 여야 협의로 도촉법 개정안이 마련되었는데요. 12월 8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한 법안에 제가 대표 발의한 법안의 상당 부분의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핵심은 원도심도 신도시만큼의 지원을 보장하라 하는 것입니다. 규제는 더 풀고 사업성은 더 높여서 주민 부담을 확 낮추자는 계획입니다. 현재 우리 소사 지역에는 63곳의 정비 사업이 추진되고 있습니다. 이번 도촉법 개정으로 재정비 촉진지구를 지정하게 되는데요. 여기에 포함되면 주민 부담은 크게 낮아지고 그만큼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활력이 살아나는 진짜 도시재생 소사떼기 완수하겠습니다.
너무 길어요. 이제 정리하셔야 할 것 같아요.
그렇군요. 벌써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요. 설명드리지 못한 사업들이 많이 있는데요. 빨리 하겠습니다. 경로당 4곳을 짓고 소사 치매안심센터도 설치하고 소새울 출입구 덮개도 쓰였습니다. 한신아파트 입구에 사고 다발 지역의 도로도 확장하고요. 부천역에서 심곡 본동으로 올라가는 출구 에스컬레이터 만들었습니다. 올해 상반기부터 옥길 범박 개수 지역에 콜버스도 운영됩니다. 아쉽지만 더 궁금한 것들은 이어지는 질의응답 코너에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제 보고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